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롯데케미칼 보도록 할 건데요. 롯데케미칼이 이제는 바닥은 다진 것일지 본격 반등의 시작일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주가 전망을 알아보고 대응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롯데케미칼 주주분들 얼마나 너무나도 힘들으셨습니까? 사실 이제 롯데케미칼이 코로나 저점 대비 많이 올랐었죠. 근데 이제 또 많이 올랐던 만큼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롯데케미칼이 어느 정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바닥을 다졌다고 보고요. 그리고 최근 이제 바닥에서 약 이제 10몇 프로 정도, 약 15% 정도 다시 상승이 나왔죠. 근데 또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상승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제 저가에서 신규 진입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수익 중이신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분들 이제 앞으로는 조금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실 수 있도록 응원드립니다. 자, 일단은 3개월 평단을 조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뭐 신규 진입자한테도 솔직히 접근을 해봤을 때 굉장히 괜찮은 영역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도 이제 조금이라도 기존 주주분들한테는 이제 등락폭에서 이제 내렸다 가는 것보단 계속 오르는 게 좋겠지만, 혹시라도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눌림을 준다면 한번 접근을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현재 개인의 평단이 23만 4천원 부근, 외국인의 평단이 23만 2천원. 지금 현재 이제 기관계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직 기관계의 3개월 평단까지는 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금융투자 그리고 이제 연기금이 좀 많이 들고 있는데요. 그 대비 오늘의 고가가 23만 5,500원 정도였죠. 그렇기 때문에 또 윗꼬리를 찾으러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1개월 평단인데, 자, 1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 이제 좀 주체들의 평단이 비슷하죠. 개인과 외국인은 21만 4천원. 그래서 혹시라도 롯데케미칼이 주가가 한 번 더 밀림이 왔을 때 21만 4천원 부근의 지지 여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이 부분에서는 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계 같은 경우에는 21만 6,500원, 21만 6,500원에서 21만 5천원 부근, 21만 5천원 부근. 즉, 만약에 이제 신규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21만 6천원에서 21만 6,500원에서 21만 4,000원 부근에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괜찮겠죠. 또 기존 주주분들인데 평단가 비중이 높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는 그때 이제 저점이 왔을 때 한번 이제 그 큰 폭락이 왔을 때 그때 더 내려가는 거 아닌가 해서 무서워서 못 잡으셨던 분들은 이 가격대에서 한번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을 한번 낮춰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좀 돌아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요런 기사들이 나왔죠. <coughs> 자, 뭐 주주분들 다 이렇게 보셨을 거고요. 뭐 업계 최초 탄소 포집 기술 실증 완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뭐 4,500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을 했다. 요런 기사가 나왔고요. 그다음 차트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빨리빨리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봉부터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이제 코로나 때 저점 가격이 이때 가격입니다. 11만 4,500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을 이렇게 그렸죠. 그 박스권을 그렸던 가격이 19만 6천원. 최근의 저점이죠. 최근의 저점. 주봉상 롯데케미칼이 최근 저점을 찍었던 그 52주 신저가를 찍었을 때가 29만 6천원이다. 그리고 이 박스권의 중심부 부근, 이 중심부 부근의 가격이 18만 1,000원입니다. 18만 1,000원. 자, 19만 6천원, 18만 1,000원, 16만 4천원. 즉 여기가 박스권입니다. 여기가 코로나 때 저점이에요. 그리고 회복을 한 가격이 19만 6천원이죠. 즉 롯데케미칼이 이 자리에서 이제 코로나 때 저점에서 다시 이제 박스권을 이렇게 그리다가 주가를 회복하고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던 그 시작점의 자리가 19만 6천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때 저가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봉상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21선의 저항이 있습니다. 21선 꺾여 내려오는 21선의 저항까지 오늘 23만 5,500원까지 23만 5,500원까지 터치를 하고 23만 1,500원의 종가를 형성을 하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즉 롯데케미칼이 혹시라도 추가적인 눌림이 온다라고 해도 아까 제가 주체들 평단 말씀드렸었죠.
21만 6,500원에서 21만 4,000원 부근. 자, 요 부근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더 크게 눌려도 19만 6,000원은 방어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뭐 18만 1,000원, 16만 4,000원. 솔직히 이 두 자리는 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18만 1,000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지만 이 두 자리는 진짜 이 롯데케미칼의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롯데케미칼의 펀더멘탈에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이만큼 들어왔던 거고 이제는 다시 가야죠. 이제는 다시 가야 된다라고 보는 자리라고 보고, 요 세 자리는 솔직히 내려오면 매수 관점으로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야 되는 자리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의 사실 이 20만원 초반대, 20만원 초반대에서 이 종가 아래의 가격대에는 지금 현재 롯데케미칼의 매수 관점으로 봤을 때 주가가 싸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되어지고요. 근데 다만 올라갈 때 저항을 이겨내느냐, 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조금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모든 비중을 그대로 이제 이 종목은 무조건 그때 고점, 이때 고점을 뚫을 거야, 이때 고점을 뚫을 거야 라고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과정을 겪으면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동안 고생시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혹시라도 주가가 밀리게 되면 또 마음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저항 자리에서는 그래도 좀 비중을 줄이시는 관점으로 뭐 그게 손절이 됐든 본절이 됐든 수익이 됐든 저항 라인에서는 일단은 매도를 해놓고 추후 상황을 지켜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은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여기서 보시면 여기 엄청나게 큰 거래량이 터진 게 보이실 거예요. 즉 이때의 가격이 중요한 겁니다. 이때의 가격. 그러면 이때 가격에서 뭐가 중요할까요? 바로 저가입니다. 이때 저가와 시가, 종가, 고가, 이 네 가격이 중요하겠죠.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지금 관점에서 가장 큰 저항이 되는 것은 이 가장 큰 거래량을 터뜨렸던 날에 뭐가 될까요? 바로 저가가 되겠죠. 이날 가장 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날 가장 큰 거래량이 터졌고, 이거는 주봉입니다. 이때, 그러니까 이 주에 가장 큰 거래량을 터뜨렸을 때, 요때 중요한 가격이 저가, 바로 26만 2천원.
26만 2천원이죠. 26만 2천원입니다. 그래서 이때 저가 26만 2천원에 강한 저항이 있다. 아주 강한 저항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롯데케미칼이 추가 반등이 나왔을 때 이 가격 부근에서는 굉장히 강한 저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추가 반등이 나왔을 때. 그리고 여기에서 그 다음 가격을 보게 되면 시가와 종가를 보시면 됩니다. 시가는 26만 6천원, 그쵸? 그리고 종가가 26만 9천원입니다. 즉, 이 26만 2천원을 이겨낸다면 26만 6천원과 26만 9천원을 돌파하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은 어디가 될까요? 이 고가가 되겠죠. 27만 8천원. 즉, 분할 매도를 하신다라고 하셨을 때 목표가를 요 네 가격에서 4분할 매도를 하시면 괜찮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래도 나는 정말 확신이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목표가를 일봉에서 한 번 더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이제 추세선을 보라색으로 그어놨었는데요. 지금은 조금 더 보기 편하게 까만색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지금 이때 고가고요. 그리고 자, 여기서 가는 이 추세선, 그리고 여기서 가는 이 추세선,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요 추세선이 제일 중요합니다. 요거 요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추세 안에서 롯데케미칼이 계속 움직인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 가는 이 추세선. 자, 여기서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많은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 즉 롯데케미칼의 주가는 이 추세 안에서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해왔다. 그리고 이 추세 위에까지 올라왔다. 근데 만약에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면 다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또 횡보를 그리다가 다시 여기까지 올라와야 된다. 즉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 롯데케미칼은 이 자리들만 지켜준다면, 즉 22만 4천원, 22만 4천원에서 19만 6천원, 그리고 그 전에 요 가격이죠. 20만 5,500원, 20만 5,500원, 요 세 자리를 지켜만 준다면 롯데케미칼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혹시나 이렇게 밀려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다가 다시 여기까지 이 추세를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clears throat> 올라올 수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저항자리 26만 2천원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이겨낸다면 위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내려오는 이 추세선 있죠. 이 장기 이평선이 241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꺾이면서 만나고 있죠. 자, 여기 보이죠? 241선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 그 강한 저항 자리, 거기가 26만 8,500원입니다. 26만 8,500원. 그리고 제가 아까 주봉상 중요한 자리 말씀드렸었죠. 26만 2,000원. 자, 근데 그 전에 어떤 부분에 저항이 있느냐? 25만 9,000원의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26만 2,000원에 나는 매도를 할 거야 라고 해서 26만 2,000원에 매도를 하려고 하시다 보면 체결이 안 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5만 9,000원을 1차적인 목표가로 좀 잡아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자, 요런 것들 좀 지워보고요. 요런 것들 좀 지워보고, 자, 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 이게 왜 이러니? 잠시만요. 네, 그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롯데케미칼이 여기서 이렇게, 자, 여기서 오는 요 추세선 있죠? 요 추세선과 밑에서 이렇게 따라가는 이 추세선, 여기가 수렴자리입니다. 수렴자리다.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가는 추세선과 또 여기서 이렇게 가는 추세선 맞닿는 자리, 여기가 수렴자리입니다. 19만 6천원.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가 수렴자리, 그리고 요 자리가 수렴자리, 요 자리가 수렴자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즉 4개의 수렴자리가 나온다. 그 중요한 가격들을 돌파하고 지켜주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 자리 보이시죠? 요 자리 부분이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가 이게 500일선입니다. 500일선, 500일선. 지금 이때 저가, 이때 저가. 여기서 이제 급락이 나왔잖아요. 이 급락이 나온 걸 브레이크를 걸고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 여기 부분까지 올라왔고, 이때 저가 부분까지 물량을 좀 소화를 하고 내려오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은 힘을 썼잖아요.
그래서 롯데케미칼 여기서 힘을 썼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거든요. 볼린저 밴드 상단 요거고 지금 61선이거든요. 61선의 저항. 자, 여기 61선의 저항을 뚫고 요 저가 자리까지 갔다. 그리고 이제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 있죠. 요거를 이제 바로 가면 좋죠. 바로 가면 좋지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맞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그렇다면은 요 자리가 되겠죠. 22만 4,900원. 그리고 22만 4,900원하고 22만 2,000원이네요. 22만 2,000원. 자, 그래서 롯데케미칼이 여기에서 추가 이렇게 눌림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22만 4,000원과 22만 2,000원 부근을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지지 여부를 보시고요. 혹시나 롯데케미칼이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21만 4,000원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아까 제가 주체들 평단이 21만 4,000원에서 21만 6,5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부근에서는 강한 지지가 있을 것이다. 그 자리가 21만 4,000원. 여기서는 강한 지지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셔라. 그리고 더 내려와서 요 자리 요 자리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요 자리 요 자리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지금 이 롯데케미칼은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런 자리에서는 손절을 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모아나가시면서 버텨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를 겪고 있다고 하더라도 손절을 해야 되는 자리들은 이런 자리들에 도달을 했을 때 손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나는 만약에 신규 진입을 하였다, 아니면은 지금 현재 평단가가 평단가 부근이다, 보합 부근이다, 아니면 수익 중이다, 그러신 분들은 요 자리와 요 자리에서 전량 매도 하십시오. 26만 2,000원 이하에서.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24만 7,000원, 24만 7,000원에 1차 매도. 요 자리죠. 24만 7,000원에서 25만원 부근의 1차 매도 보시고, 25만 9,000원에서 26만 2,000원 부근의 2차 매도 보십시오. 그리고 이 수렴자리 이겨내면은 그 다음에 26만 8,500원에 강한 저항이 있습니다. 강한 저항. 그래서 26만 8,500원을 안착하는지 보세요. 241선에 저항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겨내는지 보세요. 근데 터치하고 내려온다고 해도 이 수렴자리 지켜주는 게 좋고, 깨고 내려와도 다시 이 자리 지켜줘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까지 터치를 했는데 깨고 내려오는데 이 자리 못 지키잖아요. 그러면 다시 얘는 여기까지 내려와요. 이 자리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시세가 나왔을 때 매도를 일단은 비중을 줄여놓으시는 게 좋다. 이런 자리까지 왔을 때.
비중 줄여 놓으셨다가 버티는지 보시고, 버티면 홀딩이고 못 버티면은 일단 여기서는 다시 매도를 하셔라. 안 그러면은 이제 또 시간 싸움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여기까지. 근데 개인적으로는 26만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고, 여기에서는 수렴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주봉상 가장 큰 중요한 자리, 거래량을 터뜨렸던 고가가 27만 8천 원이라고 했어요. 이 자리 27만 8천 원. 27만 8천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자리까지 돌파하고 안착을 하면 롯데케미칼은 30만 원 보시면 됩니다. 30만 원. 자, 30만 원. 자, 그래서 나는 확신이 있고 쭉 끌고 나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30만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이 추세선은 연장이 되거든요. 이 수렴자리에서 이기면 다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 고점까지도. 자, 그래서 이 롯데케미칼은 손실이 정말 크지 않으시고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요 가격대에서 매도 관점으로 보시고요. 요 가격대. 그리고 이 수렴자리 이겨내면 요 가격 돌파를 하면 요 가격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안정적인 매도는 26만 2천원 이하에서 매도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얻으십시오.